여기 지금 음향 장비 요게 저쪽 위에 rack, rack의 전기예요.
네.
그리고 요게 조명 프로젝터라고 써 있잖아요. 조명하고 여기 프로젝터 전기입니다. 요 두 개만 관리를 하면 돼요. 저희는 행사를 할 때 쓰는 조명이 요거, 요거하고 요거 두 가지입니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. 여기 요거 끝입니다. 여기 여기 지금 메뉴에 은색이 조명 콘솔이에요. 여기 이제 dimmer 콘솔이고요. 저 밑에 거를 조정하기 위한 콘솔입니다. 그리고 그 밑에가 요 씨디 플레이어, 그 다음에 무선 안테나 분배기, 그 다음에 가장 자주 이제 사용을 하시게 되는 게 요거 스위치일 거예요. 여기 보면은 전동 스크린이라고 써 있고 빔 프로젝터, 전동 현수막 이렇게 써 있거든요. 왼쪽으로 다 몰려 있습니다. 그래서 다 이제 올라가고 다 내려가고 이러면 자동으로 쓰게끔 돼 있어요. 근데 이제 여기 밑에는 음향 콘솔입니다. 음향 콘솔. 그래서 사용법은 주로 이제 여기 제가 담당자를 왜 찾냐면요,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이제 이 기기에 대해서 숙지를 하고 있을 정도의 능력이 되시는 분이 인수인계를 받으셔야 되는데, 그게 안 되실 것 같으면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. 영상을 찍으시니까 딱 그것만 보시면 돼요.
열고, 열고 가까이 가서
밑에 보시면은, 여기 밑에 보시면은 여기 무, 무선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쭉 써 있잖아요. 요건 신경 쓰지 마세요. 무선 다 뗐습니다. 무선 한 군데 다 모아달라고, 이따 보여드릴 건데, 무선 한 군데 모아달라고 얘기하셔서 무선은 다 떼갔어요. 그 대신 마이크 아까 보시면은 예, 바닥에
왼쪽부터 일, 이, 삼,
여섯 개.
예, 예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고 있잖아요.
사, 오, 육. 예.
꼽으면은 일 번에 꼽으면 일 번 이렇게 볼륨을 올리면 됩니다.
예.
이 번에 꼽으면 이 번 이렇게 올리면 돼요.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육 번까지 있어요. 지금 육 번까지 돼 있고, 밑, 밑에 보면 지금 컴퓨터 지금 연결한 거, 여기 컴퓨터라고 써 있잖아요.
네. 연결한 거. 음. 예.
컴퓨터 올리면 됩니다. 꼽으면은 지금 뽑아져 있기 때문에 노이즈가 나는데 제가 이따 그건 볼 겁니다. 그리고 씨디, 디브이디, 유에스비라고 써 있잖아요. 요거 볼륨 이렇게 유티피로 다 끌 수 있어요. 그래갖고 이 길이만큼, 이게 지금 오십 미터거든요. 근데 백 미터까지도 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여기 뒤에 보면은 그 이제 요거 유티피 꼽는 단자가 있어요. 거기에 꼽고 여기에 꼽으면은 전원만 연결하면요, 여기에 연결할 수 있어요.
아.
가 있어요. 무선 마이크가 여기 여덟 개가 납품되어 있는데 제가 짜게 다 한 군데 다 넣어드렸어요. 마이크도 밑에 다 한 군데 있습니다.
필요하면 들고 가면 된다는 거죠.
그렇죠. 예. 관리는 한 군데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.
만약에 저쪽에 두 개 쓴다 그러면 얘 하나만 빼서 가져가면 돼요?
어, 통째로 옮겨 가셔도 되고요.
그래도 그래도 통째로 옮겨가는 게 낫죠.
네.
자, 그래서 이거는 위에 이제 달지 않고 그냥 여기에 스탠딩을 해놓고 나중에 걷었다가 다시 들여와도 되게끔 잭을 여기에서 안으로 이렇게 끌어갖고 오지 않고 할 수 있게끔 벽에 다 해드렸어요. 그리고 아까 저 멀티 있잖아요. 그 유티피도 여기에서 끌 수 있게끔 안에서 연결하면은 되게끔 여기 다 해드렸어요. 연결하게.
그러니까 얘하고 얘를 두 개를 같이 사용할 필요는 없죠.
전기
얘를.
인 청양지구.
내리시면은 이렇게 내려가거든요.
유지하고. 오, 그치. 음.
자동으로 다 설정이 되어 있어요.
아.
그래갖고 이제 그냥 내리고 올리고는 지가 알아서 다 내려옵니다.
음.